안녕하세요, 컴독입니다. 오늘은 인텔 아이파이브 만사천사백 에프 벌크의 라데온 알에스 칠천육백 컴퓨터를 가져와봤습니다. 딱 백만 원으로 맞추기 가장 좋은 본체라고 생각이 들었는데요. 왜 이렇게 맞춰야 했는지 바로 부품 하나하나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씨피유 아이파이브 만사천사백 에프 벌크입니다. 만사천사백 에프 벌크 제품은 작년 말부터 해서 조금씩 가격이 내려오더니 현재 십육만 원대까지 내려와서 극강의 가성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상 만이천사백 에프 벌크 제품하고 비교해도 삼만 원 정도 차이인데 만사천사백 에프는 거의 만이천육백 케이에프랑 비비는 성능이거든요. 삼만 원만 더 내면 만이천사백 에프 말고 만이천육백 케이에프를 쓸 수 있는데 만이천사백 에프를 쓰시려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이 코어 힘이 좀 약하긴 하지만 그래도 육 플러스 사 코어라서 순정 육 코어의 만이천사백 에프보단 멀티적인 성능이 좀 더 유리할 수가 있어요. 네, 다음은 쓰리아시스 알씨 일공오공입니다. 얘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요즘 싱글 타워인데 삼만 원 좀 넘는 애들, 이런 애들 견적에 넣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근데 이거 듀얼 공랭인데 삼만 원이에요. 거기다가 알지비까지 있는데 굳이 싱글 타워를 돈 더 주고 가야 할까요? 만약 이유를 찾는다면 듀얼 타워 공랭은 뚱뚱해서 램 쪽에 간섭이 생길 수 있다, 이런 정도인데 이건 제품명 자체가 램프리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단에 히트 파이프가 뒤쪽으로 좀 꺾여 있어가지고 램 쪽에 간섭이 안 생기도록 설계되었다, 이 말입니다. 싱글 타워에 삼만 원 쓰실 분들은 차라리 요걸로 갈아타세요. 다음은 메인보드 차례네요. 어, 비 칠육공 엠 디에스 쓰리 에이치 디 포 보드입니다. 이건 강추까지는 아니고요. 그냥 무난해서 넣었습니다. 근데 이것보다 싼 건 쳐다보지 않으시는 게 좋을 거예요. 딱 이 정도는 써라 라는 느낌으로 넣은 거라, 얘는 소형이지만 방열판도 달려있고요. 특히 에스에스디 방열판 없는 메인보드 사시는 분들 많은데 요즘 성능이 좋은 에스에스디가 많이 나오면서 발열도 꽤 있는 편인 에스에스디 많이 나왔거든요. 때문에 에스에스디 방열판 있는 걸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네, 다음은 램 팀그룹 삼천이백 씨엘 십육 팔 기가 두 장 세트입니다. 여기서 백 퍼센트 디디알 파이브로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무조건 계실 거거든요. 가셔도 되는데요. 다만 램에서 가격이 좀 올라가실 거예요. 그거 대비해서 성능이 또 그렇게 올라가는 것도 아니에요. 오히려 디디알 파이브 일반 램보다 디디알 포 튜닝 램이 성능이 더 좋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용량도 팔 기가 두 개지만 요즘 유행하는 게임들에서는 십육 기가로 쌩쌩 잘 돌아가고도 남습니다. 혹시나 차후 삼십이 기가까지 필요로 하는 게임이 나오게 된다면 램 슬롯 두 개 더 남으니까 추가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그래픽카드고요. 라데온 알엑스 칠천육백입니다. 여기서 얘기할 건 딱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 라데온 드라이버 이슈 있었지 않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오천 번대에서는 심했어요. 인정합니다. 근데 육천 번대 초기에도 꽤 있었습니다. 그것도 인정합니다. 근데 육천 번대 중반쯤부터는 완전히 잡혔고요. 작년부터는 라데온 드라이버 오류는 하나도 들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오히려 지금 에이에프엠에프 투 기능으로 떡상 중이라고 볼 수 있어요. 게임 호환성, 두 번째로 게임 호환성 생각하면 엔비디아 그래픽카드 산 게 낫지 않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알엑스 칠천육백의 경쟁 상대는 뭐 알티엑스 사공육공 정도라 보시면 돼요. 근데 이거 가격이 거의 십만 원 차이에요. 지금 엔비디아 그래픽카드 가격이 너무 올라갔기 때문에 아, 솔직히 저는 가성비를 생각하면은 비추고 알엑스 칠천육백이 좀 맞다 생각합니다. 다음으로는, 어, 에스에스디죠. 하이닉스사의 피사사 프로 일 테라이고요. 이게 거의 피사일 테까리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어, 에이에스만 오 년에서 삼 년으로 줄었다 보시면 돼요. 근데 에스에스디를 에이에스 보낸 적이 컴퓨터를 판매하면서 딱 두 번, 그것도 제일 싸구려 디램리스 들어간 제품들이었는데요. 이건 달라요. 이거는 디램도 있고 제일 최상위급이라고 얘기하는, 어, 피사일의 테까리 제품입니다. 그리고 용량도 게임 많이 다운 안 받으실 거면 오백십이 기가도 괜찮거든요. 가격이 일 테라랑 일 점 오 배도 차이가 안 나가지고 돈 조금만 더 내고 넉넉하게 일 테라까지 챙겨가는 게 좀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참고로 에스에스디는 용량이 클수록 성능도 약간 더 좋은 게 있어요. 다음은 케이스 앱코 유삼십 마린이네요. 요 케이스 진짜 물건이에요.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어항 케이스, 요즘에 유명한데 어항 케이스죠. 그리고 그래픽카드 지지대도 기본으로 주죠. 두꺼운 강판 두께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가격까지 저렴한데, 어, 최고의 가성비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파워 맥스엘리트 듀오 칠백 와트입니다. 일단 파워는 육백 와트를 써도 되긴 한데 저는 넉넉하게 쓰는 걸 좋아하는 편이고요. 보통 알엑스 칠천육백 정도 쓰면은 칠백 와트를 넣는 편이에요. 그리고 마이크로닉스 풀체인지 요 제품이랑 또 비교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어, 저는 이 제품 비교했을 때 좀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어서 요걸로 했고요. 이 맥스엘리트 같은 경우도 이제 시소닉 파워를 납품했던 회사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름이 꽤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어, 십이 브이에이치피알 케이블도 같이 이제 마이크로닉스 제품이랑 똑같이 있기 때문에 차후에 그래픽카드를 뭐 알티엑스 이제 오천 번대로 넘어갔을 때도 쓰기에 편하죠. 네, 요렇게 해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이월달 가성비 본체를 좀 알아봤는데요. 다음 달에도 가성비 본체 하나 소개드려 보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